에다가 말아 먹게요. 아침에 요거 감자하고 오이 샐러드 해놓은 거 그거랑 좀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콩물 사놓은 게 있어서 요거랑 같이 과일에 콩물 넣어 먹는 걸 여름에 전 좋아해요. 그리고 간은 깨소금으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한 끼 식사로 괜찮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콩물에다가 국수를 말아 먹으면 너무 탄수화물이 많아서 역시 감자 샐러드는 오이하고의 조합이 좋은 것 같고 이게 차가워야 맛있어요. 차가워야 맛있어요. 동평화 2층에서 이게 뭐 인견을 샀는데 이거 딱 잠옷으로 입으려고 샀거든요. 요거는 굉장히 좀 약간 무릎까지 내려오는 긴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오늘 사이즈가 없어서 다시 사러 갈 건데, 오늘 제가 지난주에 가서 요거를 사서 이거는 약간 트렁크 팬티 같은 스타일이에요. 요 팬티 같은 스타일하고 이 위에 거랑 같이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건데 요거는 13,000원, 요거는 5,000원인가 그랬는데 제가 빨아보고 너무 좋아서 이게 인견이 그 바닥이 좀 톡톡하다 그럴까? 이렇게 되게 얇은 것도 있는데 이거는 좀 질긴 느낌 나게 원단이 좋구나 싶더라고요. 풍기 인견에다가 직접 손으로 염색을 해서 하는 거라는데 요거는 흰색이지만 저는 오늘 민트 색깔 옷 이것저 하나 더 사러 갈 거예요. 사이즈가 없어서 그냥 왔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민소매에다가 바지가 조금 더 무릎까지 내려오고 요건 약간 트렁크 팬티 스타일이에요. 이거 라지를 샀는데 불구하고 보통 5, 6, 6 입는데 꽉 끼어요. 그러니까 팬티로는 괜찮지만 집에 잠잘 때 입기에는 이게 꽉 끼면 좀 불편하죠. 그래서 오늘은 요거 입고 나가면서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같은 때는 제가 오늘은 그 종로에 있는 노인복지회관에서 그 손자 손녀를 키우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기 애들 키우는 연령대에 맞추어서 아이랑 어떻게 놀아주면 좋은지와 관련되어서 손자녀 키우고 계시는 분도 있고 엄마 아빠가 오셔도 괜찮아서 그런 분들을 위한 부모 교육을 할 거거든요. 집에서 애들하고 어떻게 놀아줘야 돼요 하는 교육하러 가는데 옷을 이렇게 입고 가려고요. 요것도 뿌띠프랑스에서 산 건데 속에 면을 입기에는 너무 좀 둑둑한 느낌 나고 그런데요. 딱 인견 입기 괜찮아서 오늘은 속에다가 이렇게 그냥 잠옷으로 입으려고 사놓은 이 옷을 이렇게 입고 나가봐요. 속에 인견 입고 겉에는 요거는 뒤가 이렇게 된 옷이에요. 뒤가 좀 화려하죠?
이렇게 해서 받쳐 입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느낌이네요. 또 날씨가 얼마나 더우려나. 아침 8시예요. 종로 노인복지관에서 강의가 있어서 갑니다. 10시 반에 강의인데 오늘 너무 일찍 도착했네요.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갑니다. 스타벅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 무학센터점 여기네. 무학동 주민센터 바로 옆에. 동대문 생선구이 골목인데 오늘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는 여기서 핫바 먹고 있어요. 3,500원. 고추 핫바인데 맛있네요. 청양고추가 들어간 거고 문어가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왜 휴가 없다고 거짓말을 하세요?
치즈 핫바인가 보다. 치즈 들어가는 거네. 치즈가 두 개가 들어가네. 오, 치즈 먹어봐야겠다. 다음에는 치즈 많이 들어가네.
네.
소스의 종류만도 열 몇 가지네.
방송에 나왔던 집이네요. 핫바를 동대문 와서 드시려면 여기서 드시면 좋겠네요. 동평화시장 가려면 여기가 더 가깝네. 1, 4호선 2번 출입구, 1, 4호선 동대문역 2번 출구로, 동대문역 2번 출구로 나오면 요 건너편이 평화시장, 평화시장 바라보고 왼쪽으로 신평화, 신평화 뒤쪽으로 동평화 패션타운 보이죠? 여기 뒤에 동평화 패션타운 보이죠? 동대문역 2번 출구로 나와서 신평화시장하고 여기 동대문 신발 도매 상가 요 건물 사이로 쭉 내려가면 저기 뒤에 빨간색으로 보이죠? 동평화 패션타운 저기입니다. 핏감 보여드리려고요. 위에 거는 라지, 밑에는 엑스라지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봐요. 이게 밑에 좀 편안하게 입는 옷이라 이게 허리가 꽉 끼면 그럴 것 같은데 저 지금 봐요. 이 정도. 무조건 밑에는 엑스라지 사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위에도 몸집이 저보다 있으면 무조건 엑스라지. 저는 라지, 밑에는 엑스라지인데 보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편하려고 입는 옷이라. 그리고 저는 주로 실내에서 입고 잠잘 때 입는 옷으로 지금 이거를 인견, 풍기 인견에 손으로 염색한 거라서 <laughs> 이런 느낌이네.
위에 거 13,000원이요?
이게 13,000?
네.
13,000원. 바지는 15,000원.
바지 15,000원.
13,000원, 15,000원. 내가 보니까 라지보다 엑스라지가 더 편하네요. 예.
맞아요.
이게 라지 꽉 끼어서 엑스라지 나중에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엑스라지 사가니까.
네.
이렇게 해서 풍기인견. 내가 또 지난주에 왔다가 옷이 사이즈가 없어서 오늘 또 다시 나왔네요. 그래서 사고 하는데, 빨아서 내가 지금 오늘 딱 입고 온 게 이거거든요. 제가 입은 이거랑 똑같은 게, 있잖아, 이거잖아. 요거. 빠니까 더 느낌이 좋으네요. 이것보다도. 그래서 여름 동안은 빨간색 입고 있는데 이것도 예쁘네. 이게 무늬 자체가 잔잔한 요런 무늬. 그리고 이게 좀 톡톡해서 이거 끈도 이렇게 있네. 길이감이 사장님 이게, 응?
이거 잘랐어요. 저는.
사장님은 더 짧게 한 거예요?
네.
아, 요런 느낌인데 이거는 길이가 훨씬 기네요.
잘랐어요.
그죠?
작게.
자켓으로.
이거는 이게 약간 무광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손으로 염색해서 자연건조 시키면 이런 무광이 나오고요.
아유.
요즘에 이제 약간 반질반질한 거는 건조를 기계 건조?
기계 건조? 아, 그래.
기계 건조를 시키면 얘가 유광처럼 싹 변해요.
아, 아, 어, 자연 건조시켜서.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그게 싫어서 자연으로 건조시켜서 이렇게 무광.
이게 풍기 인견은 원단을 사다가 여기서 만들기도 하지만 손으로 염색한 거라고 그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영상에 담는 모습은 또 그렇게 자세히 안 보이는데 지금 보세요.
네.
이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런 느낌. 이런 자켓류도 디자인이 현대적 감각으로 괜찮고, 그래서 이렇게 길이감이 여기까지 와요. 예. 길이감이 있어서 편안하게 허리 묶어도 입을 수 있게 되어져 있고, 왜 그 너무 생활 한복 같은 그런 느낌 싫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현대적 감각으로 입을 수 있게 편한 디자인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게 원단이 중요하거든요. 원단이 이게 아니면 안 되는데 보세요. 제가 또 지나가다가 원단을 귀신처럼 봐서 잘 잡아냈어요, 이 집을. 이렇게 옷들이 대충 보면은 저는 그냥 실내복으로 잠잘 때 입거나 실내복으로 입으려고 샀는데 웬만하면 전부 다 겉옷으로 입기에 괜찮은 정도의 옷들이고요. 색깔도 그렇고 지금 여기서 다림질도 다 하고 계시네. 이게 딱 다려놓으면 딱 옷이 예쁘거든요. 또 요런 거 보세요. 제가 어제 이거 보고는 이것도 아, 참 색깔 예쁘다. 요런 느낌이에요. 머플러랑 같이 파니까 와서 보시면서, 여름에 인견만한 게 없잖아요. 근데 인견이 너무 무늬가 복잡하거나 아니면은 너무 디자인이 이렇게 조금 고루하면은 그냥 전 입기 싫은데 여기는 그런 게 잘 맞아 떨어져서, 예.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가 저기 동평화 2층인데 이름은 기차로 돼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연리지 요거로 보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도 가만 안 있고 계속 이렇게 옷을 싹싹 다려서 예쁘게 해놓으시네. 되게 친절하셔서 오시면 아우, 금요일 날은 손님 너무 많아서 내가 촬영 못했는데 오늘은 제대로 좀 편안하게 촬영을 하네요. 예. 이렇게 동대문 앞입니다. 지금 동평화 2층이거든요. 동평화 2층.
제가 레알 가다가 보니까 여기 또 괜찮은 게 있어서 기차 다동에 47호 오픈한 지 한 한 달쯤 됐대요. 원래는 연리지인가 봐요, 이름이. 근데 주로 풍기인견 이거를 직접 하시고 공장도 가지고 있고 그런 곳이라 저는 그냥 퀄리티를 딱 지나가다가 보니까 물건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제 요거를 하나 사려고. 응? 요거 봐요. 이거 지금 보이시죠? 퀄리티가 요렇게 이런 느낌. 이게
요 무늬가 풍기인견 마크라고 와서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는 거기까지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예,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웬만한 거는 이 원단을 보면 사람들이 다 알아요.
맞아요.
예, 예. 이거 나시가 13,000원, 위에 거가 13,000원, 바지는 15,000원 이렇게 한 벌인데 제가 사장님 잠깐만 이렇게 들고 있어봐요.
15,000원.
이게 라지하고 엑스라지 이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 이거 봐요. 요런 느낌이에요. 되게 제가 웬만한 걸 좀 아는데 꽤 퀄리티가 좋아갖고, 예. 오늘은 저는 이제 이거를 하나 사서 가려고요. 그래서 위에 거는 13,000원, 밑에 거는 바지는 15,000원. 집에서 실내복으로 입어도 되고 잠옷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 한번, 아까랑 원단이 비슷하네.
같은 원단이고요.
예. 네네.
색깔이 다른 거고 원단은 이제 풍기에서 산 풍기 원단이고 저희가 손염색 다 하는 거라서 네, 직접 다 하고 만드는 것도 저희 공장에서 직접 다 하고.
예. 아, 염색도 하시는구나. 예, 예. 아, 그러면 공장을 가지고 계시는 거네요.
네, 갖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물량을 이 정도로 되고.
저희가 원래 실크를 염색하는 회사라서 이제 이거를 손염색을 하는 걸 많이 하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원단은 풍기에서 가지고 오고 염색도 하고 제작도 같이 해서 이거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네. 얘는 19,000원이에요.
이거 봐. 19,000원. 야, 참, 어떻게 봐. 아, 이거 봐요. 요런 느낌이에요. 예, 요렇게. 한 달 전에 문 열었대요. 그러니까 제가 왔다 갔다 하다가 잘 못 본 것 같아서 이렇게요. 긴 원피스처럼 된 거고 주머니가 앞에 이렇게 하나 있네요.
앞에 하나 있어요.
여기 엑스라지까지 있어요. 그럼 엑스라지면 한 88까지 입나요?
네, 88까지.
예, 88까지 충분히 입는 사이즈예요. 아까 했던 요 색깔도 참 예쁘네, 옥색. 민트색. 애들은 민트색 이렇게 얘기하죠.
네, 민트.
예, 민트색. 그 다음에 잘 나가는 게 어떤 색인가요?
그리고 잘 나가는 게 블랙도 있고요.
아, 블랙도 있다. 블랙도 원피스. 이런 느낌이에요. 라지, 엑스라지 두 가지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원피스류가 있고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바지하고 이것도 보세요. 제가 이게 겉에 딱 있는데 이거 봐. 아, 내가 또 흰색을 사야 되나? 흰색도 너무 이쁘네. 요것도 예쁘죠. 이거랑 바지랑 바지 요렇게 요거 약간 짧으네요.
걔는 트렁크처럼.
그죠? 예, 요거는 요렇게 같이 있는 거 조금 짧은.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거 봐. 이거는 내가 뭐 겉옷이잖아요. 그죠?
네, 겉옷이.
그냥 입고 다니는 거죠.
요렇게 해서 한 벌로 무늬.
한 벌로. 이쁘다. 이렇게 세트로, 그죠? 바지 얼마예요?
19,000원.
욕 먹겠다. 이 정도.
그래서
그죠? 예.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 원단이 이래요. 바지.
소매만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거 봐.
이런 소재나 이런 거 찍었어.
이렇게. 요거. 위에 거. 이거 봐요. 이것도. 그러니까
모시가 이거는 한 5% 정도 섞이고 95%는 인견이에요.
그죠? 그래서 살짝 이렇게 힘이 있구나. 인견이고. 요건 얼마예요, 스카프는? 아, 아니에요. 안 팔아요?
아니, 5,000원.
어? 5,000원이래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안 돼.
<laughs> 이거 봐.
아, 이거 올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여기 써있네. 5,000원이라고. 스카프 5,000원.
아니, 여기 오신 분만 다.
아, 50분만 이거 봐.
아, 그래요?
그죠? 이거 봐요.
파는 게 아니고?
5,000원이 말이 돼.
아니, 도매를 하는데.
예, 많지가 않아서 그런가 봐요. 예.
아, 그래요?
그래도 우리는 뭐 어차피, 예, <laughs>
더 줘도 팔면 안 돼요?
아니, 팔아도 되는데,
아니, 그죠? 딱 보시기에 좋아 보이시죠?
아니, 스카프가 더, 이거 시원하잖아.
예, 이거 봐. 그리고 이런 옷들이 또, 저기, 막 디자인이 막 너무 몸빼같이 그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못 입겠던데, 이건 완전히 현대적 감각이네요.
입으면 이제 거의 나치 느낌 나요.
예, 그죠? 예. 요렇게.
인견 다음에 이거만해요.
그래서, 요런 옷들이, 봐요. 원피스에 이거에, 이게 지금 내가 보니까 원단을 직접 사서 염색하는 것들을 지금 실크를 많이 염색하는 공장이라 염색을 많이 해보신 집이라 이게 가능한가 봐요.
난 바지를 못
예, 이 가격에.
털도
저 같은 사람 딱 지나가다가 보고, 이거 뭐지? 원단 너무 좋네. 응? 동평화 <laughs> 언제가 휴가예요? <laughs> 다음 주 아니에요?
다음 다음 주에요.
다음 다음 주? 예. 휴가 들어가기 전에 와서 딱 9월까지 입기 딱 괜찮을 것 같아. 지금 딱 사서 9월까지 입고 다니기 괜찮은데, 일단 저는 인견도 보고 모시도 보고 꽤 이런 거를 광장시장에서도 많이 보는데, 옷이 너무 약간 그 몸빼바지 같은 스타일로 돼 있어서 겉으로 못 입고 다니게 생겼는데, 이거는 그냥 딱 외출복으로 입기 괜찮게 디자인이 잘 나와 있어서, 예. 이거 봐요. 그죠? 현대적 감각에 맞추어서 잘했는데, 아, 못이네.
소매 이 장은 색깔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소매 있는 거가 좀 더 좋으셔서 그렇구나. 예쁘다.
우리 날씨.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소매 있는 것도 좀 있네요.
정수 옷은 얼마야?
얘는 17,000원.
17,000원.
색깔도 예쁘고 원단도 좋고.
이거랑 바지는 어떻게
이거 봐요.
바지는
맞춰야지?
요런 느낌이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앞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고 많이들 서 계세요. 이거 뭐지?
16,000원.
선수들을 알아봐요.
나시에다가 32,000원, 스카프에다 그러면
원단 좋은 걸. 싹 다 해도 바지 나시 이거 봐.
다 해도 얼마 안 돼. 이거 자켓도
아, 이거 원단이 너무 지금 원단 때문에 제가 너무 이거 봐요. 이거 지금 제가 만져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톡톡할 수가 없어요. 이거 봐요.
사이즈 이거는 그냥 보통
보통 사이즈. 응.
어쨌든
주머니 다 있게 만들고, 여기 고무밴드 돼 있고 라지하고 엑스라지 두 가지인데 이거 봐. 저는 다른 거보다 이게 원단이 좋아서 그래요, 이게.
납품을 하면 이런 특허청에서 나오는 걸 붙여야 돼요, 원래.
아, 네네. 납품할 때는, 예.
이게 이제 풍기에서 샀다는, 원단을 샀다는 거를 풍기에서, 풍기 특허청에서 이 원단을, 이거를 우리가 사서 붙여야 돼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우리 그거 붙이나 마나, 우리 소비자들은 이미 알아, 이거 봐.
근데 우리는 이제 붙이나마나 상관없어서 저희는 이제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원단이 이렇게 좋은 거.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톡톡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저희가 이거 50원이야. 저희는 안 살 수 없잖아.
좀 있으면 청바지도 있고 뭐. 아니, 줄어 뭐 줄어.
예, 아니, 저는 이걸로 그냥 주로 집에서 잠잘 때 입는 용으로 실내복으로 생각했는데, 여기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저는 외출복
줄에서 지. 아우,
저희는 외출복으로 만든 건데
충분히, 예, 외출복이네요.
아유, 아, 그럼요.
예. 자켓도 제가 35,000원짜리 입었는데 디자인 괜찮네요. 길이감도 괜찮고. 속옷 대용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13,000원, 요거는 5,000원.
사이즈가 엑스라지예요. 저희 라지 엑스라지밖에 없어요. 엑스라지 주세요.
들도 그냥 딱 보면은 금방 알아서 그런지 사람이 너무 많네.
미안하지만 따로따로 사고
사람 너무 많죠. 바글바글바글바글해요 지금. 점심까지 먹고 가요. 제일 할매냉면, 제일평화시장 4층이에요. 요게 옛날 할매냉면이에요. 9,000원. 밖에 너무 더워서 냉면 한 그릇 먹고 가려고요. 너무 친절하세요. 제평 나오시면 4층에 올라와서 밥 한 그릇 먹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친절은 덤이에요. 물냉면도 밀냉면도 아닌 그 어디쯤에 있는 냉면. <laughs> 어릴 때 광화문 근처에서 먹어본 그런 냉면 같아요. 맛있어요. 땡겨서. 냉면과 어울리게 이거 뜨거운 둥글레차가 되게 맛있어요. 이것도 꼭 같이 드셔보세요.
밥 먹으러 와서 미역국 끓이네요. 소고기에다가 들깨가루 넣고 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마지막에 들깨가루만 딱 넣으면 미역국 완성이에요. 얘는 이렇게 끓이는 걸 좋아해요. 고기 넣고 볶다가 마지막에 들깨가루 넣는 미역국. 국간장으로 엄마가 담궈준 친정엄마 표 국간장. 간장이 맛있어야 돼요. 소고기 넣고. 이제 꽈리고추 좀 넣었어.
맛있겠다.
꽈리고추나 두부조림에 깻잎 넣어도 되고 꽈리고추 넣어도 되고.
나는 엄마가 하는 두부조림 엄청 좋아해.
이렇게 재료 있는 걸로 그냥 넣으면 돼.
아, 미역국 맛있겠다. 들깨 많이 넣었어?
미역국 끓여야 돼.
아, 진짜 맛있겠다. 과식하겠군.
좀 빨갛게. 어느 정도. 됐지? 응, 이 정도 익힘이야.
Good.
끓이면 됩니다. 꽈리고추 넣은 두부조림.
막 갑자기 진수성찬이 될 것 같아요. 살을 빼야 되는데 살을 거의 이거 사육입니다.
이거는 <laughs>
사육.
바짝 불고기처럼.
나 그거 좋아해. 다 내가 좋아하는 거네. 맛있겠다.
도 꽈리고추 찜하고 남은 건데 반은 찜해 먹고 반은 졸여 먹고 맛있게 됐네요. 두부조림. 들깨 미역국 난장판입니다. 부엌에. 딸아이가 아이들을 피신해서 <laughs> 엄마 집에 쉬러 왔어요.
없어요.
육아의 고통입니다. <laughs> 딸아이 좋아하는 걸로 반찬을 만들었어요. 요거 먹어봐, 선생아. 엄마가 담근 김치, 양배추 김치.
요렇게 딱 위에다 얹어서 먹어야 돼. 맛있어? 자리 없으면 어떡해?
다리 없어. 다리 없어.
자리 없으면 어떻게 타고 가지? 위. 위. 아비 오늘도 민트 초코칩 먹어요. 오랜만에 왔어요. 강남역에요. 엥? <laughs> 엥? <laughs> 떨어진 거 먹지 마. 가비 여기다 올려. 아이, 안 돼. 아, 진짜. 떨어진 거 먹지 말아야 되는데 쏙 먹어버렸네. 응? 맛있어, 가비야? 응? 너무 맛있어? 어떤 맛이야? 너무 기분 좋아서 몸이 자꾸 흔들어지네. 먹지를 못해요. 응? 너무 좋아. 어디로 가야지 계산하는 데가 나오나? 응? 뭐 많이 샀어요? 이거 봐요. 아, 많이 샀네. 언니한테 가서 계산해달라 그러자. 이리 와봐. 줄 서야 돼. 응. 여기서 저기 있다. 저기 봐. 줄 서면 되는 데 있어. 빨리 갖고 가봐. 거기로 가보자. 어? <laughs> 할머니가 할까? 응? 자, 계산해 주세요. 가비 이거 인형 갖고 있어봐. 네.
이것도 아니고.
가비가 먹을 수 있는 음료는 어떤 거야?
이것도 아니야. 이거야. 이거.
가비 그런 건 안 먹었잖아, 한 번도. 딸기는 아니야. 가비 흰 우유는 먹을 수 있어요.
어?
흰 우유.
흰 우유?
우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보자. 이것도 안 되고.
애기들 먹는 거 아니네.
이것도 아니고.
애기들 먹는 것만 찾아봐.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그거 하나 계산해 주세요. 그러자. 보리차 2개? 응? 보리차 2개야? 계산해 주세요.
이거 계산해주세요.
요걸로 계산해 주셨어요. 그지? 가비가 잘 골랐네, 원하는 거.